안녕하세요. 전효진의 리얼 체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제가 이전에 춤 배웠죠? 랩 배웠죠? 그럼 이번엔 뭘까요? 바로 노래입니다. 제가 노래를 배우러 왔는데요. 뮤지컬 배우고 또 실력파 보컬리스트이기도 한 그룹 베스티의 유지 씨를 제가 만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유지 씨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 노래를 좀 못해요. 노래를 좀 배우러 왔는데
아, 네. 좀 도와드린다는 식으로.
도와주세요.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
네네. <laughs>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지금 바로 유지 씨와 함께 보컬 트레이닝 시작해 보겠습니다.
Will that make me close one more door? I don't wanna hurt anymore. Stay in my arms, save you there. Must I imagine you there? 여기까지. <laughs>
와, 나 이거 카메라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바로 앞에서 표정 보니까 표정 연기가 너무 좋으시네요, 진짜.
아, 정말요?
그리고 어떻게 마이크 없이도 이런 발성이 나와요?
연습하면서 많이 연구를 했던 것 같아요. 부르기 편한 그런 쪽으로 길을 좀 찾아가지고 <laughs> 연구를 많이 했어요. 그런 쪽으로.
그럼 연습만이 살 길이라는 거네요. 그러면 오늘 제가 유지 씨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목에서 피가 나도 된다라는 그런 의지로 제가 정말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.
네네.
처음부터 그대였죠. 나에게 다가올 한 사람 말하지 못했죠. 할 수가 없었죠. You are my everything. 별처럼 반짝이는 운명에 단 하나의 사랑. You are my everything.
처음부터 그대였죠. 이 부분만 보자면 되게 지금 굉장히 끊어서 부르셨어요. 좀 더 이어서 부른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길게 길게, 음절을 좀 길게 길게 뺀다는 식으로. 뭐 처음부터 그대였죠 이런 식으로.
처음부터 그대였죠.
발라드도 리듬이 있고 포인트를 줘야 되는 부분들이 다 있어요. 처음부터 처를 조금 미시고 그리고 음부터는 조금 날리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.
오. 처음부터
네, 턴 아니요.
되었죠. 나의 다.
그러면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요.
네.
처에다가 포인트를 주시고요. 부에다가 살짝 밀시면 될 것 같고.
처음부터
네, 근데 부를 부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
부터
네, 처도 처어라고 생각하시고 미세요.
처음부터
털을 조금 더 작게 하시면 돼요.
처음부터.
오, 지금 좋아요.
나 된 것 같아.
네네네. 지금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 아, 버리면 되는군요.
네. 네, 네. 되게.
거의 없다 생각하고.
네네네.
Everything 할 때는 거의 숨이 없어요. 죽어 있어요.
그 you are를 내실 때 지금 호흡을 너무 많이 쓰셔서 그게 숨이 모자라시는 것 같아요.
네.
목구멍을 조금 닫는다는 그런, 네.
목을 닫아요.
좀 you are 조금 더 쭉 미세요.
You are,
아, 네네, 지금 그거 맞거든요. 거기서 조금 밀면 돼요. You are.
you are.
네네네, 맞아요. 소리 위치가 바뀌면 아까처럼 살짝 좀 삑사리 날 것 같은 그런 게 되거든요.
네네.
아까 you are 이걸 하셨잖아요. 거기랑 같은 위치에서 you are my everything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아까 처음에 하셨던 것처럼.
You are my everything.
네네네, <laughs> 좋아요.
죽겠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배고파지려 그래요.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.
그게 있으시네요. 별처럼 쏟아지는 이런 뭔가 그런 게, 네네네, 그런 게 있으시네요.
뽕짝 기운 맞죠?
근데 이 노래에선 그걸 쓰시면 안 돼요.
아.
네, 일단 여기서는 조금 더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, 소리가. 네.
You are my everything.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.
그냥 좀 자신 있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운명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?
운명에.
잘하시는데요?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처음부터 그대였죠. 나에게 다가올 한 사람. 단 한 번의 스침에도 내 눈빛이 말을 하죠. You are my everything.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.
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. You are my everything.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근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제가 노래 부를 때 하는 방법으로 좀 가르쳐 드렸는데, 근데 사실 자기한테 맞는 방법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
이렇게 배운 거를 유지 씨가 가르쳐 주신 거를 잘 습득해서 꾸준히 연습해서 회식 때 제가 퀸이 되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아, 네. 꼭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베스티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저희 계속 곡도 받고 있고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베스티니 사랑합니다.
그럼 전효진의 리얼 체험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